안녕하세요, 다현쌤입니다. 자, 저희가 야심차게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그건 바로 옷장을 부탁해!
장을
<laughs> 이제 컬러랩의 대표 웨이브 타입이죠. 우리 이원쌤이 나와주셨는데요. 이원쌤은 핑크공주이지만 본캐는 핑크공주가 아닌 퍼스널 컬러가 억까해서 핑크공주가 <laughs> 어쩔 수 없이 되어버린 그런 사람입니다.
억지로 된.
이원쌤의 이미지가 feminine하고 로맨틱한 웨이브 타입이다 보니까 웨이브 타입 분들이 되게 이원쌤 스타일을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시작해볼까요? 잘 산템 자랑 좀 해주시죠.
사실 자랑할 거는 진짜 많아요.
<laughs>
일단은 제가 이거 제 인스타 계정에 올렸었던 적이 있어요. 그게 한 3년 전? 인데도 아직까지 DM으로 이 제품 정보 좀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딱 착장을 입고서 이렇게 왔는데, 그래서 얘는 보시면 이렇게 어깨선이랑 허리선에 drape가 들어가 있어서 그 웨이브 체형의 그 곡선을 좀 더 살려줄 수 있는 딱 그런 디자인이에요.
오, 되게
그리고 어깨도 이렇게 약간 여기가 살짝 뜨거든요. 그래서 맞아요.
팔 날씬해 보이는.
여기가 팔이 또 딱 달라붙으면 조금 어깨도 좁아 보이고 팔뚝도 두꺼워 보일 수 있는데, 요거는 어깨에 약간 여유가 있어서 팔뚝도 진짜 날씬해 보이고 어깨도 조금 보완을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오. 오, 그리고 나 여기가 매끈해서 너무 좋다요.
맞아요.
응.
얘가 두껍지 않아서 배를 좀 살짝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이에요.
응. 그리고 목도 딱 적당한 높이네요.
맞아요. 이게 목이 또 너무 올라오면은 답답해 보이잖아요.
응. 네.
근데 얘가 약간 반폴라예요.
그리고 신발도 새삥 같은.
<laughs> 사실 저 이거 세 번째 사는 거거든요.
<laughs> 저도 그래요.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계속 사죠.
계속 사요. 요게 지금 보시면은 끈이 되게 얇아요. 여기 발목도 보시면 신발 자체가 굽이 그래도 약간 통하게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까지 불편하지도 않고 데일리로 신기에 너무 좋더라고요.
오.
그래서 저는 모든 여름에는 약간 이 신발에 맞춰서 약간 코디하는 느낌으로 요걸 진짜 자주 신어요.
오. 오. 편해요?
진짜 편해요. 한 번도 발 아픈 적 없어요.
오. 오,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게 발 등에 스트랩이 등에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네.
이게 발목에 있으면 조금 갑자기 엄청 꾸민 듯한 느낌이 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되게 포멀해진 느낌이 나는데 혹시라도 발목이 좀 두꺼우신 분들은 이렇게 발목 스트랩보다는 조금 더 발등 스트랩이 유리하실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요거입니다. 제가 요런 거 좋아하는 이유가 저는 항상 옷을 입을 때 어깨를 보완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얘가 옆으로 넓어서 어깨에 약간 볼륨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많이 파지지도 않고, 그리고 얘가 생각보다 허리가 되게 얇게 싹 잡혀요.
오,
그리고 오프숄더 같은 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딱 이 정도의 파임과 넓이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오, 예쁘네요.
자, 요거는 이렇게 레이어드를 같이 해서 입는 옷이에요.
또 웨이브 타입이 레이어드해서 입는 거는 유일하게 또 잘 어울리는 타입이죠.
그리고 얘는 특징이 여기 앞에 약간 이렇게 묶는 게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왜 웨이브 타입들 되게 여성스러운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응.
근데 얘는 어깨 볼륨이 그렇게 막 퍼프가 들어가거나 이러지 않아서 되게 그냥 기본템으로 입기 되게 좋은 애예요.
이원템 기준 기본템.
<laughs> 저한테는.
<laughs> 제가 볼 때 이것도 되게 약간 girlcore 느낌이 좀 있기는 한데 리본이 있어서.
아, 그래요?
근데 저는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좀 balletcore look 같지 않아요? 밑에다가 샤스커트에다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니면은 와이드한 청바지 같은 데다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블랙이어가지고 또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는 것 같아요.
부담스럽지 않아요.
헉, 이거 잘 샀다 이원쌤.
그쵸?
그리고 크롭 기장이어가지고.
맞아요. 그 다음 이거는 제 교복이에요.
저 이거 저도 있어요. 이거 색깔별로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 3개 있어요. 이거 진짜 시원해요.
이거 샵에도 구비되어 있는 거 보고서 이거 저도 있어요 이랬었어요. 근데 얘가 진짜 웨이브들한테 손이 진짜 많이 가는 제품일 거예요. 전 진짜 여름에 이거 되게 많이 입는데 슬랙스 같은 거에 입으면은 비즈니스 캐주얼처럼 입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어깨 이쪽이 되게 볼륨이 많아요. 그래서 어깨 보완이 정말 잘 되는, 어깨가 진짜 좁고 처지신 분들한테는 이런 거 진짜 잘 어울리실 거예요.
이게 그리고 리본으로 묶어도 예쁘고 이거 그냥 요렇게 목에 그냥 요렇게 연출해도 예쁘더라고요.
아, 오, 예쁘다, 예쁘다.
그리고 여기 단추가 달려있어가지고 네크라인 너무 휑하지 않고 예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저는 제일 좋았던 게 기장감이 바지 안에 넣기 알맞은 기장?
아, 너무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맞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화면에서 표현되려나 모르겠는데 이게 약간 광택나는 실키한 느낌이 있는 그런 소재예요.
맞아요.
신경 쓴 듯한 느낌이 나는 그런 소재로 만들어진 블라우스더라고요. 이거는 토리 옷이에요? <laughs> 이거는 도토리 이원쌤 강아지거든요?
너무 작죠? <laughs> 얘가 약간 여름 휴양지 같은 데 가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laughs> 응. 오, 어디서 샀어요?
쉬인이라고 혹시 아세요? 쉬인이라는 요즘 되게 핫한 쇼핑몰이 있더라고요.
중국 쇼핑몰. 네.
그래서
완전 쉰깡 요즘 핫한 콘텐츠잖아요.
이제 테무깡에 이어 쉬인깡.
응.
얘 가격이 6,800원이에요.
<gasps> 6,800원이요?
진짜 저렴하죠? 네.
<gasps>
얘가 소재도 너무 보슬보슬하고 웨이브들한테 진짜 딱 휴양지 룩으로 진짜 약간 제격일 것 같아요.
이원쌤 한번 대줘 봐봐요. 얼굴 색채 장난 아니다. 완전 이원쌤 퍼스널 컬러요.
완전 여쿨색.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얘는요? 나는 얘는 이원쌤 수영장에서 입어도 되겠다.
저는 그런 걸 좀 생각하고서 사기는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다 왜 롱 스카프 같은 거 이렇게 옆으로 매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 이렇게 하와이룩 같은 느낌 있죠?
아, 두르는 거.
그렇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하고서 좀 휴가 좀 가볼까요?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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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세요.
<laughs>
<laughs> 이번엔 실패템 좀 한번 알려주세요. 이건 웨이브 타입 사지 마세요! 하는 그런 아이템들 좀 소개해주세요.
요 원피스. 얘가 되게 웨이브템처럼 보이지만 살짝 만져봤을 때 엄청 바스락바스락해요.
바스락거리네.
그래서 소재가 은근히 조금 무겁더라고요.
내추럴 타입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
그리고 생각보다 얘가 사이즈도 조금 크고 허리를 잡아주는 게 없다 보니까 몸이 이렇게 통짜로 보이는 게, 네,
아, 사다리꼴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당연히 웨이브 거 아니야 싶은데 지금 뜯어보면 이거 완전 내추럴 타입이에요.
맞아요.
내추럴 타입이 이거 안에다가 얇은 티셔츠 입고 이거 입고 밑에다가 청바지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일단 되게 박시하고요. 몸을 잡아주는 데가 하나도 없고 소재가 바스락거리기 때문에 웨이브 타입은 이불 덮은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이게 비슷하지만 가슴 밑이 조여져 있거나 허리선이 있었으면 웨이브 타입한테 괜찮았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조금 보완을 하기 위해서 요런 가디건을 같이 입어줘요.
근데 이거 완전 잘 사템 아니에요? 잘 산템?
맞아요.
이 가디건 완전 웨이브 잘 산템이다.
그래서 못 산 템을 약간 잘 산 템으로 약간 숨기는 느낌? <laughs> 맞아요.
둔갑시켜서.
그래서 얘는 엄청 비치고 되게 흐들흐들한 여름용 가디건이에요.
완전 살 안 타템.
네. 그래서 얘랑 얘랑 같이 이렇게 해서 코디 입으면은 그래도 그 웨이브 느낌이 좀 나긴 하더라고요.
이거 이원쌤이 샀어요? 너무 내추럴 같은 셔츠인데?
그쵸?
응.
근데 저희가 이거 맨 처음에 살 때는 여기 어깨 쪽에 이렇게 약간, 네, 맞아요.
디테일이 있구나.
이런 게 있어서, 그리고 되게 약간 퍼프 소매라 가지고 저는 되게 보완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구매를 했거든요.
아, 그러네요.
근데 얘가 막상 입어보니까 소재도 너무 도톰하고 얘도 약간 내추럴들이 어울릴 만한 소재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일단 사이즈가 너무 커요.
아.
근데 웨이브들한테는 너무 또 박시하게 입는 것보다 어느 정도 몸에 핏이 되지만 거기에 볼륨이 들어간 게 좋잖아요.
음.
근데 얘는 사이즈 자체가 너무 커버리니까 보완이 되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남의 거, 약간 아빠 거 뺏어 입은 애기처럼 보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얘는 기대했던 것보다 조금 실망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음. 아, 좀 아쉽네요. 소재라도 보들보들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많이 비싸진 않았어요.
근데 비싸게 주고 샀어요? 아, 다행이다.
네.
그럼 보내주자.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오!
요겁니다. 저는 이렇게 바지를 약간 핏되게 입는 거를 좋아하는 편인데 가끔은 그래도 요런 룩 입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사실 소재는 마음에 들었어요.
맞아요.
되게 가볍고 부드러워서 소재는 마음에 들었는데 확실히 저는 이런 거 그냥 은근히 손이 안 가더라고요.
이게 사실 웨이브템이기는 해요. 얇고 후들거리고 핀턱도 2개 이상 있고. 근데 이게 이원쌤한테 좀 안 맞긴 해요. 이원쌤은 다이아몬드 체형의 웨이브 타입이거든요. 제가 다이아몬드 체형 같은 경우는 사실 하체를 이렇게 다 달라붙게 입는 게 조금 더 몸의 장점이 살아나요. 근데 삼각형 웨이브 타입에게는 이게 잘 어울렸을 거예요. 근데 조금 또 아쉬운 건 이게 미디가 엄청 길어요. 그래서 약간 내추럴 타입 분들이 조금 더 좋아요. 그러니까 내추럴 타입이랑 웨이브 타입의 슬랙스가 느낌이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이런 미디 기장이나 이런 와이드한 정도를 보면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뒷기장 보니까 확실히 보이시죠? 이렇게 미디 길이가 긴 이런 타입들은 내추럴 타입에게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슬랙스입니다. 이원쌤 자주 쓰는 액세서리나 패션 잡화들 있으면 좀 소개해 줄 수 있어요?
제가 귀걸이나 팔찌, 반지 이런 거는 잘 안 하는데 목걸이는 꼭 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저는 이 약간 목을 좀 이렇게 커버를 해주는 템이 있어야지 네, 예쁘더라고요.
목을 좀 잘라줘야 돼요. <laughs>
저는 이거 약간 진짜 매일 차고 다니는.
좀 못난이 진주라고 하죠. 못난이 진주 느낌으로 목걸이를 해줬는데 저거는 이원쌤이 좀 캐주얼한 옷에 좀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말고 진짜 딱 원형 진주, 제일 작은 사이즈의 원형 진주도 자주 하시는데 그런 거는 포멀한 룩에 이원쌤이 딱 하면 아주 발레리나 같이 우아해지고 예쁘더라고요.
맞아요. 동그랗게.
근데 이것도 체형의 신비인 게 저 목걸이 한 거 본 적 있어요?
근데 진짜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전 목걸이 절대 안 해요. 저는
반지하는, 팔찌 이런 거는 봤는데.
맞아요. 팔찌나 귀걸이. 저는 귀걸이만 하고 스트레이트 타입은 목이 좀 부각되면 안 되는 타입이니까 저는 시선을 조금 분배시키기 위해서 꼭 귀걸이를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반지도 사실 잘 많이는 안 끼고 팔찌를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체형에 따라서 좀 머스트 아이템이 달라지는데 여러분 조금 투자를 하실 거라면 목걸이에 투자를 하시길 좀 권해드립니다.
짜라란.
이게 뭐예요? <laughs> 이거 입덧 캔디 아니에요, 이원쌤?
이거,
효소 클렌저 아니에요?
이거 왜 들어있지?
효소 클렌저에. 그리고 얘는 왜 찢어졌어요, 선생님?
<laughs> 많아요.
<laughs>
제가 <laughs> 일을 하면서 아이패드를 넣고 다녔거든요. 근데 아이패드가 왜 조금 크잖아요, 사이즈가.
맞아요.
근데 또 웨이브들은 가방을 작은 걸 든단 말이에요.
맞아요. 곧 죽어도 쇼핑백을 들어도 가방은 미니백.
<laughs> 그래서 억지로 약간 쑤셔 넣었었거든요, 아이패드를. 그랬더니 갑자기 얘가 쭉 이렇게 찢어져.
근데 이원쌤 신경 안 쓰잖아요.
네, 그냥 이렇게 넣고 다니면 돼요. <laughs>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약간 복주머니 같은 느낌? 특히 저는 이거를 여름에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튀어나오네.
이원쌤한테는 너무 쬐끄만하고 귀엽고 예쁘잖아요. 저는 이거 들으면 통통해 보이는 느낌이 나지 않아요? 저는 이런 것보다 각진백이 훨씬 잘 어울려서 가방도 체형을 진짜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이거 저한테 잘 안 어울려요.
짜잔.
귀여워.
예쁘죠? 좀 여성스러운 옷을 좋아하잖아요. 그런 룩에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구매를 했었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이게 포인트예요. 이게 포인트인데 얘가 원래는 이게 이렇게 그냥 기본이고요.
오, 우와.
여기에다가 요 진주 참을 구매를 했거든요.
오,
그래서 여기다 달아서 뒤에 약간 이렇게 똑 하고서 하고 달고 다니면 너무 귀엽더라고요.
오.
그리고 저는 약간 이렇게 같이 비슷한 거 이렇게 아이템 쓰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진주 목걸이를 제가 매일 하고 다니니까 이런 거를 같이 가방에 포인트로 해주면 또 예쁠 것 같아서 같이 구매를 했었던 제품입니다.
자, 이원쌤, 그러면 웨이브 타입 분들에게 이거 하나는 꼭 사세요 하는 must have 아이템이 있을까요?
저는 요거. 저는 요런 A라인 스커트 진짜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오! 오!
웨이브들이 사실 바지보다는 치마가 조금 더 예쁜 경우가 많잖아요. 아무래도 여기가 조금 길다 보니까.
그죠. 맞아요.
그래서 여기를 가려줄 수 있는 치마가 조금 더 다리가 길어 보이거든요. 위에 뭐 블라우스를 입든 티셔츠를 입든 니트를 입든 정말 아무거나 다 위에 코디를 같이 해줬을 때 제일 손이 많이 가는 하의더라고요.
그럼 이원쌤, 플레어가 더 좋아요? 플리츠가 좋아요?
무조건 웨이브는 플레어예요. 플레어.
플레어.
약간 플레어 말고 플리츠를 입으면 약간 그 텔레토비 같은 느낌? 여기가 너무 부해져서 너무 뚱뚱해 보이더라고요.
오. 오. 근데 이거 기장 잘 어울려요?
이런. 네, 기장 좋아요.
<gasps> 진짜 체형이 다르다. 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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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피해야 될 아이템. 이거 애매하게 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래서 더 좋았어요. 저는 이 정도 길이를 제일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아무 룩에나 캐주얼이든 조금 feminine한 룩이든 다 소화를 할 수 있는 그 정도 기장인 것 같아서.
딱 살 붙는 부위를 가려주는 데긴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롱기장 버전도 있어요.
오!
네.
어디 거야?
아뜨랑스.
아트랑스.
네.
이원쌤 아트랑스 잘 사죠?
맞아요. 저 쇼핑몰도 아뜨랑스나 트위도 좋아요.
아트랑스.
트위. 최근에 제가 또 샀던 곳이 루엣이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루엣.
루엣.
블라우스나 약간 이런 퍼프 소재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옷을 몇 개 사왔는데 그래서 그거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배송이 안 왔어요.
쇼핑 팁! 웨이브 타입 분들이면 쇼핑 팁 하나 얘기해주세요.
이 상의 기장. 기장이 너무 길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저는 중심을 위로 올려주는 거를 선호를 하기 때문에 기장이 조금 더 짧은 걸로 입으려고 하고요. 그리고 허리가 웬만하면 조금 붙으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웨이브 타입 고객님들한테 어떤 팁을 좀 드리냐면요. 저는 힙기장, 힙둘레 저희가 이제 추천해드리잖아요. 힙기장을 조금 알고 계시면 쇼핑에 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얘기해드려요. 이게 스트레이트 타입은요, 가슴 둘레를 좀 보셔야 돼요. 내추럴 타입은요, 어깨 넓이를 좀 보고 사셔야 돼요. 그리고 웨이브 타입은 힙둘레를 조금 더 보고 사시면 쇼핑에 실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은 디테일컷 되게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소재 좀 디테일컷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쇼핑몰 찾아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H&M에서 옷 잘 사는데 이게 소재 디테일이 되게 잘 보이더라고요. 웨이브 타입은 소재 디테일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소재가 얼마나 소프트한지, 얼마나 잘 drape가 되는지를 좀 확인하시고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평소에 하던 거랑 비슷한 듯 아닌 듯한 <laughs> 느낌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진짜 이원쌤의 소장템들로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우리 다음에 또 보고 싶은 타입들이나 보고 싶은 이미지의 옷장들이 있다면 여러분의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지인 찬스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